왕호응 일일 육효. 내 연운을 보자. 이것은 어떤 일본인이 이천이십이 년에 그해의 연운을 점친 사례이다. 임인월 무자일 순공 오미에 천지비가 풍수환으로 변하는 괘를 얻었다. 연운은 먼저 점친 본인의 기륭을 살펴본다. 세효가 월건의 방부가 있고 일진이 생하여 왕상하니 대체로 평안함을 주로 한다. 다만 괘의 조합과 변화를 함께 보아야 한다. 이 괘에서 세효가 백호에 임했는데 백호는 교통사고나 추락타박 손상을 주관한다. 괘 중에 두 개의 관기가 세효를 둘러싸고 발동했으니 귀가 몸 주변에 있으면 불안한 일이 많아 부딪힘을 주의해야 한다. 그러나 다행히 세효가 극을 받지 않았으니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결과 이틀 뒤 경인일 아침에 눈이 내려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두 번이나 넘어졌다. 관기 사화가 이호에서 발동했는데 사화는 세효의 병지이며 이호는 창을 주관한다. 화는 장에 해당하고 등사는 가늘고 긴 것을 뜻하니 장염을 주의해야 한다. 검증 사월에 장이 불편했다. 육합계에서 세효가 안정하고 동하지 않으며 관기가 양현하고 발동하여 세효를 포위했으니 주변 사람들이나 직장의 변동이 잦더라도 당신 자신은 움직이지 않는다. 검증 진월에 인품이 좋지 않은 여자계장이 승진하고 인품이 좋은 여자계장이 새로 부임함. 장이 좋지 않은 남자계장은 직무 변동. 일본인의 직무 변동은 대개 진월이나 유월에 고정적으로 발생한다. 처제가 지세하고 월건의 방부를 받고 일진이 생하니 재운이 좋다. 검증급여 외에 자월에 상여금을 받았다.